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Oh no, open up my soul.
오늘은 흑임자 크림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굴을 보이는 게 좋을지 안 보이는 게 좋을지, 어떻게 하면은 구독자가 더 늘어날지 고민하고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부탁드릴게요. 오늘 만들 흑임자 크림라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흑임자 가루입니다. 흑임자 페이스트라는 제품도 팔고 있고, 그리고 이런 흑임자 가루도 시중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저는 페이스트보다는 이런 흑임자 가루를 사용하는 게 더 맛이 좋아가지고 흑임자 가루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이 흑임자 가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림이 필요한데 지난 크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에버휩 크림이고, 앞으로 이 크림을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이 크림을 만능 크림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크림은 300이고, 크림 300, 설탕 시럽 20, 헤이즐넛 10g 휘핑을 해줄게요. 16온스 컵에 만들게요. 지난번처럼 얼음은 컵에 한 절반 정도, 그리고 우유, 컵 홀더에 이 정도 양으로 붓게 되면은 우유가 대략 200ml가 들어갑니다. 흑임자 크림을 만들 거예요. 크림은 50ml, 그리고 흑임자 가루 10g 들어갑니다. 여기에 다른 걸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흑임자 가루가 너무 많으면은 짭니다. 그래서 흑임자 크림은 이렇게 섞어만 주는 걸로도 충분해요. 맛을 더 내고 싶어서 더 많이 넣어봤는데 짠맛이 너무 강해서 흑임자 가루는 크림 50에 10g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간단한데 맛있습니다. 샷 40ml, 그리고 크림을 부어주면 됩니다.
자, 얼음을 조금 적게 넣어서 약간 모자리는 것 같긴 한데 대략 요 정도 비율이 16온즈 양에 맞는 비율입니다. 흑임자 위에 크레마가 약간 있으면은 보기에도 더 좋아요. 그리고 같이 먹을 때도 조금 더 좋고, 그래서 우유와 흑임자 크림을 먼저 넣고 그 다음 에스프레소를 마지막에 부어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샷을 추가해도 됩니다. 흑임자 크림은 일단 기본 베이스로 할 크림만 만들어 준다고 하면은 주문 들어왔을 때 흑임자 가루만 10g 추가해서 바로 섞어줘서 넣어주면 되고, 가루 양을 너무 늘리면은 좋진 않아요. 일단 맛이 흑임자 가루 자체에 약간 짠맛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으면은 짠맛부터 너무 강하게 나와가지고 맛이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짠맛부터 너무 강하게 나서 그 다음 맛 자체를 느끼기가 좀 거북스러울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한 이 레시피의 정량은 크림 50에 흑임자 가루 10g, 이 정도 비율이 밸런스가 딱 좋았습니다. 16온즈 흑임자 크림라떼 레시피입니다. 이왕 크림 만들어 놓은 김에 크림으로 했었던 다른 메뉴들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Who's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